머리가 긴 머리가 나더라고요.
아, 어중간하게 짧으면 또,
자를까 말까 생각했을 거예요.
아이, 가르마가 안 타지겠구나, 그러면.
그렇죠. 머리가 긴 머리라 가르마 잘 타지는데.
SMP 아티스트, 오늘도 이렇게 위대한 씨앗을 주입해드렸습니다. 우리에겐 남모를 탈모의 고민이 있잖아요. 알아요, 그 마음. 볼 때마다 힘없이 빠지는 머리를 보면 마음도 좀 그렇다는 거. 그러나 그 마음도 한 방에 해결된다는 거. 바로 그겁니다.